할머니, 할아버지, 뭐 하세요?
안녕하세요. 효도하는 손녀딸입니다. 겨울이면 제일 많이 드시는 과일이 뭐냐고 물으면 아마 귤이라고 대답하실 텐데요. 오늘은 이 평범한 귤이 사실 뼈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, 특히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되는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뿐만 아니라 귤과 함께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 세 가지와 함께 드시면 좋지 않은 음식도 소개해드릴게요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귤이 뼈 건강에 좋은 이유. 귤이 왜 뼈 건강에 좋을까요? 귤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가득 담겨 있어요. 특히 귤에 들어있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뼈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해요. 먼저 비타민씨는 뼈를 단단하게 만드는 데 중요한 콜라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줘요. 콜라겐이 있어야 뼈가 탄력 있고 강하게 유지될 수 있거든요. 또 귤에 있는 항산화 성분은 뼈의 노화를 막아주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도 한답니다. 골다공증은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염증과 뼈의 약화가 주요 원인인데 귤이 이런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그리고 귤은 칼슘 흡수를 돕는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뼈가 약해지기 쉬운 나이에 더욱 중요한 음식이 된답니다. 귤 하나만으로도 뼈 건강에 좋지만 귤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들이 있어요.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귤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세 가지. 첫째, 브로콜리. 브로콜리는 뼈 건강에 꼭 필요한 칼슘이 풍부한 음식이에요. 뿐만 아니라 비타민 K도 많이 들어있어서 뼈를 튼튼하게 해준답니다. 귤 속 비타민씨와 브로콜리의 칼슘이 만나면 뼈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 시너지를 발휘해요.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도 귤과 잘 어울리는데요. 두 음식이 만나면 뼈 손상을 예방하고 뼈 밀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. 귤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둘째, 멸치. 멸치는 뼈 건강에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. 왜냐하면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하거든요. 멸치의 비타민 D는 귤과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를 훨씬 더 잘 되게 도와줘요. 게다가 멸치에는 단백질도 풍부해서 뼈를 구성하는 콜라겐을 만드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. 귤과 멸치를 같이 드시면 뼈가 더 튼튼해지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랍니다. 귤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셋째, 견과류. 아몬드, 호두 같은 견과류도 뼈 건강에 좋은 음식이에요. 특히 견과류에는 칼슘, 마그네슘, 단백질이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도 도와줘요. 귤과 견과류를 함께 드시면 뼈 건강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한꺼번에 섭취할 수 있어서 뼈 건강을 지키는 데 정말 좋습니다. 귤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.
하지만 귤이 아무리 좋아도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이 있어요. 그중 하나가 바로 우유랍니다. 귤에는 구연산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구연산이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과 만나면 소화에 방해가 되는 성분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귤과 우유를 함께 드시면 속이 쓰리거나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답니다. 만약 귤과 우유를 꼭 드시고 싶으시다면 한 번에 드시지 말고 섭취 시간을 한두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귤로 건강을 지키는 방법. 귤은 뼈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력 강화와 피로회복에도 정말 좋은 과일이에요. 귤은 껍질까지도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Vitamin C가 네 배나 더 많다고 해요. 그래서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차로 드시거나 요리에 활용하시면 더 건강하게 귤을 드실 수 있어요. 또한 겨울철에는 귤을 하루에 두세 개씩 꾸준히 드시면 면역력도 강화되고 뼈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오늘은 귤이 뼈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, 그리고 귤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어요. 귤과 브로콜리, 멸치, 견과류를 함께 드시면 뼈가 더 튼튼해지고 골다공증 예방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귤과 우유는 섭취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 잊지 마세요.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로 겨울철 건강도 지키고 뼈도 튼튼하게 만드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
할머니, 할아버지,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시청하고 싶으신가요? 아직 구독하기 전이시라면 구독이랑 알림 설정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밑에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 주세요. 이렇게 한 번만 설정해 주시면 구독이랑 알림 설정이 다 된 거예요. 그리고 매 영상마다 요 따봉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효도할 수 있는 손녀딸이 되겠습니다.
할머니, 할아버지, 항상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세요.